마음을 돌릴 국민은 단 한 사람도 없다.
더 큰 죄가 지금 하나 둘이 아닙니다.
이거는 민심하고는 점점 멀어진다는 거예요.
갑자기 새님으로 돌아갈 수 없잖아요.
양문석, 김준혁만 조지자. 그게 무슨 선거입니까? 제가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거악을 봐야 됩니다. 거악. 지금 양문석, 김준혁 잘못한 거 심판하면 됩니다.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면 심판하세요. 그러나 거악을 봐야 됩니다. 양문석, 김준혁이 나라 망칩니까? 양문석, 김준혁 때문에 나라 망합니까? 뭐를 잘못했는지는 따져봐야 되는데 나는 그 이복현 금감원장인가 그 하는 것도 정말 유치찰 아유.
아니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하세요.
예, 아유 오늘 김 의원님 잘 오셨어.
예,
아니,
나 이 흥분한 거를 말릴 분이 별로 없어요.
화나는 건 이해가 가는데.
알았어요.
예,
고맙습니다. 아니 그냥 생각만 하면 막 그 뚜껑이 막 열리려고 그래가지고.
예.
그런데 하도 한동훈이 양문석, 김준혁 뭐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양문석 후보가 참다 참다 한마디 하더라고요. 한동훈 얘기부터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어디 멀쩡한 사람을 사기꾼으로 몰아. 이 말은 며칠 전에 양문석 씨가 국민을 향해서 한 말입니다. 그 사람이 멀쩡한 사람입니까? 사기꾼 맞습니다. 김준혁이란 분이 스와핑 운운하면서 윤정부도 똑같다 이런 망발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머릿속엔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 겁니까? 하루 24시간 동안 머릿속에 그런 것만, 그런 변태적인 생각들만 하는 겁니까? 김준혁 같은 사람을 그대로 유지할 거면 바바리맨을 국회로 보내라 하십시오. 다를 게 뭡니까? 다를 게 뭡니까?
하는 게 아주 김성환 평론가 좀 부끄럽잖아요. 저런 거 보면.
뭐 이제 여의도 정치인 다 됐다고 본인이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요.
볼일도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나 참
아니 근데 오늘 중앙일보하고 인터뷰 한 거 보니까 끝까지 한번 가볼랍니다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예.
근데 계속 정치할 뜻이 있는 모양인 것 같기는 한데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요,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카드는 네거티브밖에 없었던 거예요. 뭘 해도 안 먹히는 상황이거든요. 대통령은 얼굴만 보이면 지지율을 오히려 떨어뜨리게 만든지 나와가지고 대통령이 하나 뭐 대국민 담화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게 다 안 좋은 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뭐 감세를 하니 뭐니 해도 별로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상대의 혐오감을 불러일으켜가지고 오히려 상대의 혐오감을 느끼게 만드는 국민이 투표를 포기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런 혐오감을 가지고 윤석열 정권 심판론을 좀 희석시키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저렇게 지금 하는 것 같아요. 일부러. 나중에 저 걸어진 입을 어떻게 할까 모르겠어요. 계속 저렇게 걸어줘야 될 텐데.
그러면 갑자기 샌님으로 돌아갈 수 없잖아요. 이게 아마 나중에 선거 끝나고 나면 제가 볼 때는 어찌됐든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싸울 수밖에 없을 텐데 저 걸어진 이불을 다시 깨끗하게 만들기가 매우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저는 저 장면 보면서 이제 뭐 볼 만큼 다 보지 않았습니까?
후과가 클 거라고 봅니다.
이제 범죄자 얘기, 뭐 이조 심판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좀 과하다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아는 말만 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한동훈 위원장은 정말 그 범죄밖에 모르는 분 같아요. 범죄 얘기만 늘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24시간 우리가 범죄를 생각하진 않지 않습니까? 근데 저분은 24시간을 범죄만을 생각하고 또 타인의 범죄도 조사하고 그것만 생각하시는 분 같아서 전 이거 너무 좀 변태적이다. 그리고 너무나도 저렇게 선거유세 나와가지고 비난만 일색으로 하는 선거유세는 정말 처음 봅니다. 아니, 가끔 비난도 양념으로 우리가 조금씩 섞어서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뭐 과하게 경쟁하다 보면. 근데 저분은 비난만 100%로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 제가 마지막 기회 이제 일주일 남았으니까 충고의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조 심판 자꾸 얘기하시는데 이재명, 조국. 그럼 조국 뭐 장관이라 그러면은 사실 문재인 정권 심판하자 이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 심판은 이미 우리 국민들께서 2022년도에 대선 때 이미 한 번 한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이거를 2년이 지나서 또 하자고 저렇게 나오면요. 제가 비유를 하자면은 이미 떠나간 놓친 버스 붙잡고 징징거리고 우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떠난 버스를 울면 뭐합니까? 뭐 택시를 타든지 다른 걸어가든지 해야지. 그래서 전 이미 지나간 걸 가지고 다시 소환해가지고 2년 만에 또 돌림 노래를 트는데 여기에 감동하고 반응할 국민은 없다. 이미 결집된 국민들은 다 결집돼 있고요. 중도 무당층 중에서 이조 심판론에 감동받아가지고 마음을 돌릴 국민은 단 한 사람도 없다. 이 말씀은 제가 꼭 한동훈 위원장한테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카페지기님께서요. 앵커님, 혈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데이비드 MKP님이 김종대 의원님 말리지 마세요.
아, 이 좋은 날, 이 좋은 날 혈압이죠. <laughs>
백운기님 화를 내야 힐링이 됩니다. <laughs>
아니, 우리가 이 지혜의 검을 녹슬게 하는 것은 분노니까 그것은 정의를 이루는 데는 필요한 정서예요. 분노는. 그러나 지혜를 만드는 데는 오히려 그 분노를 벗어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나 어제 지하철에서 우리 김종욱 교수 만난 분이 수첩 주셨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주옥 같은 글들 적어놓는데 지혜의 검을 녹슬게 하는 것은 분노다.
그러니까 검을 녹슬게 하는 것은 그 검은 지혜거든요. 예, 그거는 분노다.
분노는 지혜의 검을 녹슬게 한다.
예.
야.
그러나 정의를 이루려면은 분노는 필요한데 그 정의를 이루는 것은 거기까지고 그 다음에 더 지혜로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또 분노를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저기 한동훈 위원장 얘기를 이렇게 듣다 보면은 이분이 이제 착각하는 게 중국 고승 선사 중에 회양 스님이란 분이 있어요.
예.
회양 스님. 이분 제자가 마조 도일이에요. 이분도 유명해. 근데 저기 어느 날 참선만 하고 부처가 되려는 게 보기가 딱했는지 불러다가 너는 소를 멍에를 씌워서 마차를 끌고 가는데 이 마차를 움직이려면 소를 때리냐 마차를 때리냐. 그러니까 당연히 소를 때리죠. 근데 너는 마차만 두들겨 패면서 그 마차가 안 움직이기가 탓하는 게 너같이 미련한 놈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민심은 소입니다.
예.
그래서 어떨 때는 저기 그 먹이도 주고 가족같이 아껴 해주면서 가라고 하면은 또 이 마차가 소에 끌려가는 거예요. 근데 한동훈 위원장은 주로 야당만 때려요. 민심은 관심 바뀌고 민심을 어찌어찌 하질 못해요. 마음을 못 얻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야당을 때림으로써 자기의 어떤 카타르시스, 일종의 어떤 자기 정치를 하는 거는 처음에는 그럴듯했는데 이거는 민심하고는 점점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소가 아니고 마차를 자꾸 두들겨 패냐 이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국민의힘이 민심을 못 얻는 게 여기에 있는 거다. 이 얘기입니다. 제 얘기가.
아, 오늘 컨디션 좋으신데요?
네.
<laughs> 예.
저 원래 그래요. 네.
<laughs> 좋습니다.
네.
그 한동훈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동안 양문석 참 참다 참다가 한마디 하던데 들어보실까요?
어디다가 한동훈이 양문석을 고소한다고요? 한동훈이 그런 이야기할 자격이 있습니까? 양문석은 한동훈에게 경고합니다. 말장난하지 말고 니부터 깨끗하라. 지난 10개월이 개인 양문석에게는 정말 무릎 꿇고 그만하자. 오늘이 양문석이 성공할 수 있는 마지막이야 하며 또 버티고 버텼습니다.
아이고 참 <laughs> 양문석 후보 생각하면 참 짠해요, 짠해. 아이고. 경남 통영에서 참 노무현처럼 참 힘들게 싸웠지요. 오랫동안 깨질 거 알면서도 부딪히고 부딪히고 그랬던 양문석 후보입니다. 근데 이제 저는 양문석 후보 이번 선거 끝나고 나면 거의 뭐 대통령급으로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렇게 띄워줬는데 국회의원 되면 일약 뭐 한 4선 5선 대통령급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할 게 없어가지고 그렇게 뒤져가지고 그걸 찾아냈고 뭐 이제 그 부분 잘못됐죠. 잘못됐는데 그 부분에 관한 것은 또 그 부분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금감원장이라고 하는 사람, 아니 지금 뭐 다른 거 할 일 없나요? 그거를 선거 전에 뭐 결과를 내겠다. 이건 뭐 딱 봐도 흑백이 아니고 불법이다, 회색이 아니고 흑백이다, 이런 얘기는 하고 그래요. 그러면 네 눈에 김건희 명품백 받은 것은 흑백이냐 회색이냐? 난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아니, 김수관 평론가, 금방 보이는 것은 회색이고 조사를 해봐야 되는 것은 흑백이고, 언 놈이 이런 잣대를 저그들한테 지어줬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줬나 보죠.
참, 난 정말
아, 근데 정말 놀랍니다. 검사들이 원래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아까 윤석열 대통령 정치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굉장히 세상이 단순해 보이나 봐요. 그냥 뭘 하나 하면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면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단순하게 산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 얼마나 개미처럼 복잡하게 다 얽히고 설키고 그 많은 사람들이 바지런하게 움직이면서 서로 부딪혀가면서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걸 모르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상을 그냥 반쪽으로만 딱 내면은 그냥 아주 명쾌하게 정리되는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검사가 금감원장이 되고 나니까 보는 시각이 딱 그런 거잖아요. 아, 이럴 때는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아는 거, 그것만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뭐 고소한다는 얘기까지 들리는 거 보니까 법기술자의 또
네.
예,
그 기질이 나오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엔 법기술에는 천재는 없어요. 대부분 자기도 그 어느 순간에 꼬리가 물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아, 이 정부의 이제 전매 특허가 나왔는데 사실 저는 새마을금고 중앙에서 뭐 자체 조사한다는 것까지는 이해는 해요.
예, 해야죠 뭐.
자기들이 당사자고
예,
음.
대출 짜니까 그냥 그것까지는 이해하고 자체 조사를 해서 거기서 이제 뭐 외부 기관에 뭘 하든지 이런 것들까지는 기다릴 필요가 있고 또 거기까지는 이해가 갑니다. 근데 금감원의 개입은 이해가 안 가요. 여기는 행안부 소관이라고요. 이거 금융기관은 제1금융권이나 뭐 이런 데 감독하라고 만든 것이지 새마을금고는 소관이 달라요.
네.
그런데 이제 여기가 개입을 한 건 뭐냐 하면은 이걸 이제 검찰 대신 자기가 개입하는 거라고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민주당도 지금은 이제 주민들이 판단해 달라고 했기 때문에 이후에 문제가 있으면 당헌 당규대로 하면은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저런 문제를 보면은 일단은 뭐 저기 거기하고 이제 분당의 화성의 강영호 후보죠.
공룡은
공영우 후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묶어서 네거티브 캠페인 할 수 있는 게 국민의힘의 마지막 선거 전략 같아요.
음. 음.
예.
근데 저는 제가 법률가면서 정치를 동시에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하나를 짚고 싶은데요.
음. 음.
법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라는 말이 있고, 전 하나 더 추가하면 굽어진 정의도 정의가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한동훈 위원장 저 하는 거를 보면은 지금 사법부에서 진실공방을 하죠. 오늘 이 시간에도 재판은 열리고 그 자리에서는 저렇게 진실공방합니다. 근데 지금 이 정치의 영역은 사실의 영역이 아니라 국민들의 인식의 영역을 지금 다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착오가 일단 있는 것 같아서 한동훈 위원장은 계속 헛발질만 하는 것이고요. 저는 과거에 우리가 딸깍발이 조무제 대법관 계셨어요.
예.
그런 분들이 법을 이야기할 때 권위가 섰죠. 왜냐하면 너무나도 청렴했고 공정하게 재판만에만 집중했기 때문에 조무제 대법관이 얘기했으면은 그 권위 위에서 법이 정리가 됐을 겁니다.
예. 예.
근데 한동훈과 윤석열이 말하는 정의는 이제 정의가 아니에요. 근데 저분은 아직도 정의에 취해가지고 본인을 지지하는 사람들 아직도 선량한 지지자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럼 뭐 민주당이나 야권 지지하면은 안 선량한 지지자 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정의를 아직도 독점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단언컨대요. 조무제 대법관이 말하는 법과 정의와 한동훈, 윤석열이 지금까지 해온 거에 기반으로 해서 말하는 법과 정의는 본질이 다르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말하는 건 법꾸라지거든요. 법 기술자, 법 만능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감동도 없고 눈물도 없는 거예요. 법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많은 착각하고 있는데 저 착각을 깨우쳐주는 것은 4월 10일 날 성적표밖에 없습니다.
너네들이 이 사람 수사해가지고 징역을 살게 하면 범죄자고, 죄를 막 짓고 돌아다녔는데 법원에서 그것을 판단을 안 받으면 범죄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범죄입니까? 뭐가 범죄자입니까? 한번 그거 짚어보고 갑시다. 한동훈 얘기 먼저 들어보시죠.
여러분, 대한민국 아무래도 아무리 뭐라 해도 범죄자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범죄자들한테 미래를 맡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누가 범죄자인지 조국 대표 얘기도 들어보지요.
오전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법을 지키며 사는 선량한 시민들이 범죄자 이게.
그러니까 저는 그 법을 지키지 않은 범죄인 집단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이라 생각합니다. 그 정도 하겠습니다.
자, 범죄자. 지금 이제 물론 대법원 최종 판결이 나지 않았지만 조국 대표 곧 판결을 받게 될 거고, 그러면 2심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법률에 규정된 범죄자가 되겠죠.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아직 판결도 나지 않았는데 지네들이 저렇게 몇 년간 탈탈 털고 뒤집어서 그냥 동전 다 나오게 털어놓고 지금 그거를 이제 씌웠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범죄자라고 낙인을 딱 내립니다. 찍어버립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그 죄를 다 봤는데 다리 쫙 벌리고 앉아서 가래침 탁탁 뱉어가면서 300만 원짜리 가방 받은 거 우리가 눈으로 봤는데, 예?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정황으로 야! 이러면 사단장 어떤 놈이 하겠어? 이렇게 성질 내가지고 드러날 것 같으니까 야, 그 새끼 빨리 그러면 호주로 보내. 뭐 대사 자리 줘가지고 이렇게 했겠지요. 어떤 놈이 범죄자입니까? 더 큰 죄가 지금 하나 둘이 아닙니다. 김종대 의원님, 오늘 명언을 많이 하셨는데 죄가 뭡니까?
네.
정의가 뭡니까?
아, 뭐 목사님들 얘기 들어보면 세상 사람 다 죄인이라 그러고 뭐 모든 게 다 죄고 심판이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건 그분들의 이제 직업 의식인 거예요. 세상을 보는 관점이에요. 그런데 저 사람들이 얘기하는 뭐 범죄자 뭐 이런 이야기들 보면은 법은 자기 거라는 일단 전제에서 출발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법의 권위는 우리가 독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내가 얘기하면 범죄자다. 이런 식의 어떤 그 출발선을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그 법가로 나라를 만든 진나라가 왜 30년 만에 망했느냐. 한비자 사상으로 집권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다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이런 어떤 법은 독점의 가치가 아니다. 법은 누군가의 어떤 독점의 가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자산이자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하나의 규칙을 얘기하는 건데, 저렇게 이제 법을 자꾸 사유화하고 독점하고자 하는 이 의지가 바로 또 다른 권력 의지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 법에 대한 굉장히 많은 어떤 그 불신의 어떤 원천을 이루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저는 법치란 말도 불편합니다. 솔직히 돈 있는 사람한테 법치하고 돈 없는 사람한테 법치가 어떻게 같습니까? 이게 법치라기보다는 금치에 가까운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떤 법기득권자를 지금까지 엄청나게 이렇게 팽창시켜온 이 사회도 우리가 성찰하고 반성해야 됩니다. 한비자가 뭐라 그랬냐? 법치가 성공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1번 민중에 대한 사랑. 법은 집권자가 아니라 민중의 편이라는 거. 이것이 인식돼야 되고, 두 번째 법은 쉬워야 된다 그랬습니다. 누구나 이해하고 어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이 두 개가 전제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법치는 불가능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날 보면은 저기 법은 만인의 것이 아니라 자기들 것이고, 두 번째는 돈 있는 사람의 법이에요. 이런 것들을 개혁하고 혁신하려면 법조 카르텔부터 깨셔야지 지금 하실 일은. 근데 이런 법 논리를 정치에 끌고 왔다. 이걸 진나라가 그러다 망한 거예요. 그러다가 망한 건데 지금 이제 그런 어떤 그 상황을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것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조금만 참으세요. 이제.